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노래 실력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피, 큐브, 카카오앱, 에프엔씨, 씨제이 등. 저는 최단기간 수십 명의 합격생을 배출한 보컬 트레이너이며 현재 대형 기획사 보컬 트레이너입니다. 학원 가지 마세요. 학원에서 알려주는 핵심 포인트 바로 알려드립니다. 오 분만 따라해보세요. 무조건 노래 실력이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이송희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는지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는 늘 건강하시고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 아무튼 오늘은 무조건 노래 잘 부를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정확하게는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연습법인데요. 이대로만 하시면 하루 만에 노래는 정말 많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기본기를 아셔야 하고 익히셔야 하는데요. 밑에 썸네일을 참고하셔서 발성 연습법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체크해보고 싶으시다면 밑에 이 영상에는 설명까지 담아보았으니 이것도 한번 일 점 오 배속으로 한번 쓱 훑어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이제 나에게 맞는 기본기를 찾으셨다면 이 연습 추천 시간은 딱 십 분입니다. 레슨생분들이 연습할 때 얼마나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보통은 이 기본기를 계속 연습하면 나의 노래는 언젠가 잘 될 거야 감각을 익혀보는 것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느낌 파악 정도를 하시고 다른 발음으로 가사로 자연스럽게 이어서 적용하시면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래 하시면 목만 상합니다. 그 다음에 부르고 싶으신 곡이 있으시면 먼저 엠알에 불러보시면서 녹음을 해보세요. 그리고 바로 들어보시면 이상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먼저 하나하나 체크하시고 그 부분만 이제 무반주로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연습은 어떻게 하냐면 앞서 말씀드린 나에게 맞는 기본기를 적용하셔서 연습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 쌤, 저는 고음은 나오는데 소리가 이상해요. 고음 음색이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네. 고음 음색 좋게 만드는 스케일을 통해서 먼저 기본기를 십 분 정도 연습하시고 노래를 고릅니다. 네, 쌤, 저는 아이유의 Love Poem이요. 네. 그럼 이제 엠알에 녹음을 해서 들어보면서 이상한 소절을 체크합니다. Singing to the end. 발견, 발견. <laughs> 안 되는 소절의 음정을 체크합니다. 이제 여기서 집중! 처음 연습했던 기본기 영상에 있던 발음대로 가사 대신 적용하여 연습을 합니다. 후후후 후후 구구구 구구 꽈과 하하하 구구구. 어, 여긴 뭔가 후처럼 잘 안 되네. 후 때 내가 어떻게 썼지? 후후후 후후후. 어, 이렇게 요 정도의 호흡이 나가는구나. 구구구. 아, 이렇게 호흡을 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연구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 중에 더 안 되는 음절이 있다면 만약에 여기 뒤에 여기면 후후 구구 꽈과 하하 디엔 디엔 이렇게 부분적으로 적용하여 연습해 줍니다. 발음이 바뀌어도 처음에 연습했었던 발음 후와 동일하게 줄 수 있도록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엔 잘할 수 있도록 반복 연습합니다. 아니요, 아직 안 끝났는데요. 끝까지 한번 보시고 꼭 따라해보세요. 진짜 좋아집니다. 이제는 무반주에 다 되었다면 이 소절만 엠알에 연습해보세요. 왜냐면 빠른 박자에는 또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엠알에도 잘 부를 수 있도록 또 연습해야 합니다. 근데 안 된다면 다시 무반주에 기본기 적용하던 그때로 돌아가세요. 지금 당장! 이렇게 연습해보시면서 안 되는 부분 부분만 무반주로 기본기 적용해서 된다면 엠알에 이렇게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하루 만에 노래를 정말 잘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 나에게 맞는 발성 기본기를 찾는다. 엠알에 부르며 녹음해서 들어본다. 이상한 소절만 무반주로 기본기를 적용해서 반복 연습한다. 끝! 얘를 그냥 그냥 엠알에다가 그냥 그냥 부르면 그냥 나만 기분 좋은 거. 노래 잘 안 늘어요. 여러분 귀찮더라도 이렇게 꼭 하루만 한 번만 연습 한번 해보세요. 무조건 좋아질 거예요. 그럼 안녕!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배우고 싶으신 곡이나 창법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 그리고 레슨 문의는 카카오톡 채널로 해주세요. 진짜 안녕!